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유한양행, 삼성바이오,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엘지엔솔 등의 차트 분석 영상입니다. 캥거이 추지파를 통해 주가가 상승할 확률이 높은지 하락할 확률이 높은지 분석하는 것입니다. 그럼 지수 차트 먼저 간단히 보겠습니다. 나스닥의 월봉 로그 차트입니다. 지난달에 채널 상단에서 윗꼬리를 만들고 도지로 마감을 했습니다. 채널 상단에서 부딪히는 모습이 나왔는데요. 이번 십일월 달에 만약에 오이평을 깨면 단기 하락이 일 차 십이 평, 이 차 이십이 평 부근 이십일 년 고점 저항이 지지로 바뀔 수 있는 자리, 하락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번 달 월봉상 오이평 깨면은 조심해야 됩니다. 가격이 채널 상단에 부딪혔고요. 과거에 이렇게 채널 상단에서 부딪히고 오이평을 깨면 단기 하락이 세게 나오는 거죠. 요 채널 상단에 부딪히면서 오이평이 깼을 때 십이 평이 찍었는데 십이 평선, 그때 작아 보이지만 십 퍼센트 하락이 순간적으로 나왔는데요. 이번에 월봉상 오이평을 깨면 일 차 십이 평까지 내려갈 수 있다는 부분 체크를 하시고 월봉 오이평 지지 이탈 여부 꼭 확인해야 되는데요. 나스닥 일봉 차트상 지난 칠월 고점 사상 최고가를 지난 수요일에 경신하자마자 이탈하면서 목요일날 급락이 나왔습니다. 그때 이십일선과 단기 상승 추세선 저점을 연결한 선을 깨고 내려갔고 고점을 연결한 선이 이렇게 완만하게 만들어지면서 쐐기형을 완성시켰습니다. 다음 주에 이 쐐기형 하단 이십일선을 바로 회복하지 못하면 한 번 더 하락할 가능성이 있고, 그때 일봉상으로는 육십일선 그리고 여기 저항을 받다가 지지로 바뀐 자리가 있죠. 그 자리가 단기 지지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는데요. 육십일선과 이 저항이 지지로 바뀐 자리, 이 부분 지지 여부를 체크해야 되겠습니다. 미국 대선이 다음 주에 있는데 대선 결과가 나오면서 이십일선을 회복하는지 이십일선 회복에 실패하는지 확인을 해야 되겠습니다. 코스피는 지난 칠월부터 사 개월 연속 음봉 하락이 나왔고요. 아직 매도세가 살아있는 상태에서 이번 달 바닥 패턴이 만들어지는지 월봉, 주봉, 일봉 체크를 해야 되는데요. 일봉 차트상 지난주 목요일, 금요일에 안 좋은 흐름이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 하락이 세게 나오고 상승이 약하게 나오면서 이렇게 쌍봉을 만들고 전저점이 깨지면서 끝났죠. 그래서 쌍봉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 차트를 역상 차트로 돌려서 보면요. 캔들을 더블 클릭하고 이 양봉, 음봉 색을 바꿔주고 속성에서 거꾸로 보기를 눌러주면 차트를 뒤집은 역상 차트가 되는데요.
강한 상승 후 조정, 상승 후 조정인데 다시 상승 후 이중바닥을 만들고 전고점을 경신한 거죠. 이중바닥 패턴이 완성이 되면서 오일선이 맨 위에 있고 이십일선, 육십일선, 백이십일선 정배열 초기의 형태이기 때문에 다음 전고점을 테스트하러 갈 확률이 높고 거기서 약하게 부딪히고 돌파하면 그 다음 고점을 테스트하러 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시 정상 차트로 돌아와서 구월 전저점이나 팔월 저점 부근에서 바닥 패턴이 명확히 만들어지던가 아니면 아예 이십일선과 전고점을 강하게 돌파해서 상승 전환이 확인되던가, 초보자들은 상승 전환 확인 또는 바닥 패턴이 명확히 만들어지는 것을 확인하고 그 다음 매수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시세가 강한 하락이 나오고 반등이 나오는데 반등 이후에 이평선이 모였다가, 즉 수렴이 됐다가 오이평, 이십이평, 육십이평, 백이십이평 수렴이 되고 역배열 초기 형태로 하락이 시작되면 단기 하락이 세게 나올 가능성이 있는데요. 하락, 반등, 하락의 형태로 단기 하락이 세게 나오는 경우가 많으니 반드시 바닥 패턴을 확인을 하거나 상승 전환 패턴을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나스닥 코스피 차트 받고 유한양행 삼바 순으로 보겠습니다. 유한양행의 일봉 차트입니다. 지난 팔월 이십일일에 렉라자 에프디에이 승인이 소-, 나오면서 급등했다가 윗꼬리 음봉으로 끝났죠. 그런데 오일선을 깨지 않으면서 그 다음날 거래가 터지면서 사상 최고가를 돌파를 했고요. 그러면서 한파동 상승이 세게 나왔습니다. 강력한 상승 한파동이 나왔고요. 그 뒤에 상승에 대한 조정 파동이 나오고 이십일선에서 지지 패턴이 만들어지면서 다시 한번 상승을 했죠. 한 번 더 상승한 이후에 조정이 나왔는데 또 한 번 이십일선에서 지지가 나오면서 한 번 더 상승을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한 번, 두 번, 세 번 상승이 나왔는데 세 번째에 거래가 확 줄면서 가격의 상승 탄력도 확 줄어드는 모습이 나타났죠. 그리고 고점을 연결한 선이 얼추 맞물리면서 쐐기형 패턴이 만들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상승 일수가 길어지고 상승이 늘어지고 상승폭이 둔화되면 상승 강도가 둔화되면서 조만간 하락 전환할 가능성이 생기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오이평이 깨지면 단기 하락이 세게 나올 수가 있는데요. 오이평이 깨지면서 단기 하락이 나오고 하단을 연결한 선에서 반등을 했다가 하단이 깨지면서 쐐기형 패턴이 완성이 되고 그러면서 하락, 반등, 하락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쐐기형 상단에 있을 때 일 차 오일선을 깨면 조심해야 되고 이 차 쐐기형 하단을 깨면 조심해야 된다는 경고를 드렸고요. 그때 거래량이 확 줄어드는 divergence가 나오면 고점 신호로서 확률이 높아지는데요. 주봉 차트를 보면 주봉의 이 빨간색 오이평선이 단기 지지로 작용하면서 상승을 했는데 지난주에 시월 이십일일 주에 오이평을 깨면서 하락이 지금 연속으로 나온 상황입니다. 주봉상 상승, 조정, 상승 삼 파가 끝나고 조정이 진행 중인 거죠. 유한양행의 과거 습성을 보면 상승하다가 오이평을 깨면서 이십이 평까지 내려와서 지지가 됐고요. 상승하다가 눌리고 또 이십이 평에서 지지가 됐고 상승하다가 눌리고 이십이 평 부근에서 지지가 됐습니다. 다음 주가 되면 이십이 평이 이렇게 올라오죠. 그러면서 전저점 아랫꼬리가 달린 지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연속 하락에 대한 반등이 나왔다가도 한 번 더 빠질 수 있고 무조건 이 하단을 간다는 아니지만 하락세가 살아있기 때문에 바닥이 완성되는 걸 확인해야 되고 그 바닥이 될 가능성이 있는 자리, 저점 매수세가 들어올 가능성이 있는 자리가 전저점과 주봉의 이십이 평선이 맞물리는 자리 부근이 될 수 있는 거죠. 일봉으로 그 자리를 보면 대략 뭐 십이만 원 초반 뭐 요 정도 되겠죠. 그런데 그 전에 이 일봉상 육십일선과 요 앞에서 저항을 받다가 저항을 받다가 돌파된 자리, 저항이었던 자리는 지지가 될 가능성이 있고 육십일선이 같이 있기 때문에 그런 자리에서 이제 연속 하락에 대한 반등 시도가 나왔다가 반등이 약하게 나오고 다시 하락하기 시작하면 그 다음 자리 갈 수도 있다. 그래서 일 차, 이 차 지지 가능성이 있는 자리에서 지지 패턴이 나오는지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월봉 차트입니다. 삼성바이오가 월봉 차트상 이렇게 큰 박스를 이천이십 년 중반 이후에 형성하고 있는데 지난 구월 달과 시월 달 박스 상단이자 기존의 사상 최고가를 경신했는데 돌파에는 실패를 하고 이 개월 연속 긴 윗꼬리를 만들었습니다. 박스 상단 돌파 실패를 했죠. 그러면서 아직은 오이평을 깨지 않았거든요. 만약에 월봉상 오이평을 깨면 단기 하락이 세게 나올 수 있습니다. 왜? 사상 최고가이자 박스 상단을 돌파하려고 이 개월 연속 윗꼬리를 길게 달았기 때문에 거기서는 반대로 누군가 물려 있다는 얘기고 월봉의 오이평이 깨면 실망 매물이 출회되면서 매물이 매물을 부르면서 단기 하락이 세게 나올 수도 있는 거죠. 그러면 월봉상 기본 일 차가 월봉의 십이 평, 그리고 이 차 이십이 평, 이렇게 월봉 기준 오이평을 깨면 하락 가능성이 있는 자리가 되는 거고요.
주봉 차트상으로 안 좋은 것이 장대 음봉이 한번 나왔잖아요. 윗꼬리가 긴 장대 음봉이 나오면서 내려가고 주봉의 십이 평에서 올라왔는데 다시 그 고점을 살짝 경신하고 경신하자마자 윗꼬리를 만들면서 트랩을 만들고 또 장대 음봉이 나왔습니다. 장대 음봉, 장대 음봉이 나오면서 지난번에는 십이 평에서 아랫꼬리를 달았는데 이번에는 주봉 완성으로 십이 평을 깼죠. 그래서 윗꼬리가 길게 만들고 장대 음봉이 연속으로 나오면서 매도세가 살아있는 상황이고, 그러면 지난번 오이평을 안 깨다가 오이평이 깨지면서 십이 평 깼다가 올라갔죠. 그런데 십이 평을 안 깼다가 이번에 십이 평을 깼기 때문에 그 다음은 전저점과 시간이 지나서 이십이 평이 올라오는 그 자리를 테스트하러 갈 가능성이 열렸다 라는 거죠. 일봉 차트로 봤을 때 여기 외봉으로 내려왔는데 다시 올라와서 쌍봉이 됐고, 이 쌍봉 자리를 뜯어보면 왼쪽 어깨, 머리, 오른쪽 어깨입니다. 그걸 분봉으로 확인해보면 왼쪽 어깨, 머리, 오른쪽 어깨 head and shoulder 형태가 되면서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head and shoulder 넥라인이 깨진 상황이기 때문에 이 head and shoulder 높이만큼 하락 가능성이 열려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육십일 선에서 반등이 나왔다가도 육십일 선 깨지면서 추가 하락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어, 확실한 바닥 패턴이 나오던가 아니면 상승 전환, 이십일 선 안착하고 상승 전환 패턴이 나오던가 확인을 해야지, 애매한 상황에서는 일단 접근하지 말고 관망을 하고 확실한 바닥 패턴 또는 상승 패턴을 기다려야 되겠습니다. 다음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보겠습니다. 삼성전자의 월봉 로그 차트입니다. 이천팔 년 저점과 이천십오 년 저점을 연결해서 추세선을 그으면 그러면 이천이십이 년 저점이 딱 맞물리고요. 그 추세선을 그대로 평행하게 복사해서 고점에다가 갖다가 올려놓으면 고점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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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점이 맞물리면서 이십일 년 최고점 저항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삼성전자의 장기 추세선, 장기 추세대가 있는데요. 안타까운 것은 자, SK하이닉스는 이십일 년 최고점에 해당하는 자리, 그 자리를 돌파하면서 큰 상승이 나왔었고 채널 상단을 가고 저항을 받았는데요. 삼성전자는 보시면 이십일 년 일월 달에 긴 윗꼬리를 달았고 이월 달에도 윗꼬리를 달고 여기 사월 달에도 윗꼬리를 달았죠. 이 고점이 이, 삼, 사월 고점이 맞물리는 자리가 이십사 년 사월 달에 고점이 됐고요. 그리고 칠월 달에 그 자리를 돌파하려다가 실패하고 고점을 경신하자마자 다시 깨고 내려오면서 급락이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상승 추세선을 깨면서 내려왔죠. 그래서 삼성전자의 초장기 상승 추세가 깨진 겁니다. 굉장히 심각한 거고요. 지금은 연속 하락이 나왔고 단기 하락이 크게 나온 상태에서 전저점에 가까워졌기 때문에 이 전저점 어딘가에서는 연속 하락에 대한 반등이 나올 수가 있는데요. 반등이 나올 때 비중 축소로 보유자는 분할 매도 대응해야 되는 것이고요. 크게 쌍봉을 만들었고 이 오른쪽 쌍봉 자리를 주봉 차트로 보면 아까 월봉상 저항 자리에서 사월 달에 부딪히고 내려갔잖아요. 칠월 달에 그 자리를 경신했다가 바로 깨고 내려가면서 급락이 나왔잖아요. 여기가 또 트랩 쌍봉입니다. 그러니까 월봉상 큰 쌍봉인데 이 두 번째 봉우리를 뜯어보면 또 주봉상 트랩 쌍봉으로 내려간 거죠. 쌍봉의 쌍봉, 복합 쌍봉, 프랙탈 쌍봉으로 내려갔습니다. 그러면 바닥에서도 큰 바닥 패턴, 복합 바닥 패턴이 나와야 큰 상승이 나올 수가 있는 거고요. 그 전에 외바닥으로 올라가는 것은 올라가다가도 다시 한번 빠질 확률이 높다. 이렇게 확률적으로 분석을 할 수 있고, 외바닥에서 많이 빠진 것에 대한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는데 그 반등에서 비중 축소로 대응하고 이후에 다시 내려가서 큰 바닥 패턴이 만들어지는지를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주봉 차트상 이십이 년 바닥을 만든 자리 근처까지 내려왔는데요. 주봉의 오이평이 저항으로 작용하면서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주봉 차트상 오이평선을 올라타야 단기 흐름이 상승 전환되는 거고 이 하락에 대한 기술적 반등이 일정 부분 나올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지난주에 오이평을 올라타려다가 오이평 아래에서 종가가 형성이 됐습니다. 오이평을 아직 못 올라탔고 다음 주 오이평을 올라타는지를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월봉 차트인데요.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저점과 저점을 연결해서 추세선을 그리고 그걸 평행하게 그대로 갖다 붙이면 고점이 다 맞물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쁜 추세대를 만들었고 그 추세대 상단에서 지난 칠월에 부딪히면서 단기 하락이 세게 나왔는데 이십일 년 고점 저항이 지난 팔월, 구월 달 지지로 바뀌고 올라간 거죠. 그런데 지난달 시월 달에 안타깝게 끝난 것이 이 월봉의 오이평선을 올라타는 양봉이 되면 좀 더 상승이 이어질 가능성이 있는 건데 월봉의 오이평선에서 윗꼬리를 달면서 오이평이 저항으로 바뀌었고 그러면 하락에 대한 반등이고 윗꼬리를 만들면서 저항을 받았기 때문에 이번 달은 하락이 일단은 나올 가능성이 열려 있다. 상승을 하더라도 하락했다가 상승할 확률이 높은 거죠. 주봉 차트로 보면 좀 많이 안타까운 모습이 됐는데요.
전고점을 경신을 했습니다. 지난 구월 십구일 주에 아랫꼬리를 길게 만들면서 상승 전환을 하면서 육 주간 상승 흐름이 이어졌는데요. 오이평이 깨지지 않고 오이평 부근에서 지지가 나오면서 상승했는데 전고점을 경신하자마자 이탈하면서 오이평을 깨면서 끝났습니다. 칠월 팔일 주에서부터 구월 초중순까지 하락세가 이어진 것이고 하락에 대한 반등세가 육 주간 나왔는데 지난주에 다시 하락세로 전환되는 시그널이 나타난 거죠. 고점을 경신하자마자 이탈, 오이평 이탈. 그래서 하락에 대한 반등이 나오다가도 다시 하락할 가능성이 높은 주봉상 흐름이고요. 지난 팔월달, 구월달 지지를 만들었던 그 자리를 갈 가능성이 생겼다. 무조건 간다는 아니고 갈 가능성이 생겼으니까 이후에 매도세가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확인해야 되는 거고요. 일봉 차트상 칠월 달에 여기 지지 시도가 나왔는데 갭으로 깨졌고 그 지지됐던 자리가 저항으로 바뀐 걸 볼 수 있죠. 지난 시월 이십사일 실적 서프라이즈가 나왔고 또 시월 이십오일 뭐 테슬라 등의 반도체 대량 계약 뭐 이런 호재성 뉴스가 나오면서 어, 전고점을 돌파하는 척 해놓고 돌파 실패를 하면서 오이평이 깨지면서 단기 하락이 어, 진행 중입니다. 이십일선에서 반등을 했는데 오일선에 부딪히고 이십일선을 깼죠. 그래서 지난주에 이렇게 하락이 나온 거고 하락에 대한 반등을 했다가도 한 번 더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열렸습니다. 이제 다음 주가 되면 오일 이평선이 이십일 이평선을 깨고 내려가게 되는데요. 일 차 오일선, 이 차 이십일선을 올라타기 전까지는 매수를 하기보다는 관망을 하는 게 좋겠고요. 밑으로 내려와서 전저점 일 차, 그 다음 이중바닥을 만든 자리 이 차, 밑에서 바닥 패턴을 만들던가 아니면 일 차 오일선, 이 차 이십일선을 올라타면서 다시 상승 전환되는 모습이 나오던가 바닥 패턴 또는 상승 전환 패턴이 확인되기 전까지는 애매한 자리에서 매수하기보다는 관망하는 게 좋겠습니다. 이제 엘지에너지솔루션 차트를 볼게요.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상장 이후에 월봉 차트 박스를 만들었고요. 지난 오월 달에 박스 하단을 깨는 음봉이 나왔는데 추가 하락이 제한적으로 나오다가 지난 팔월 달에 장대 양봉으로 직전 음봉 세 개를 다 감싸 안았고 박스 하단을 회복을 했습니다. 저점이 낮아지다가 장대 양봉으로 상승 장악형 U 형태로 박스 하단을 올라탔기 때문에 단기 바닥 패턴이 완성이 된 거고요. 그러면서 월봉의 이십이 평까지 상승이 나오다가 삼 개월 연속 상승하다가 저항에 부딪히고 눌렸는데요. 월봉상 오이평과 십이평이 겹쳐있는 자리에서 지지가 나오면서 반등이 나왔죠.
그래서 지금 십일월 달에 혹시 조정이 나온다면 다시 월봉의 오이평, 십이평 전저점 부근에서는 저점 매수세가 유입될 가능성이 있고 다시 전고점을 돌파하는 시도가 나올 가능성이 있는 월봉 차트입니다. 단기 바닥이 완성되고 상승에 대한 조정에서는 저점 매수 기회를 노릴 수가 있는 거죠. 일봉 차트상 지난 시월 팔일에 여러 번 저항받은 자리, 그 자리가 이 삼월 달에도 여러 번 저항받은 자리죠. 그 자리를 돌파를 하려다는, 돌파를 하루 했는데 돌파를 하려다가 실패하면서 다시 내려왔죠. 시월 십일일 금요일 날 다시 내려왔기 때문에 돌파 실패가 된 거고, 그러면 돌파 실패가 되면서 주봉 차트상 단기 고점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조정이 나올 수가 있었던 상황이었죠. 그런데 일 차 지지, 이 차 지지, 일 차 지지에서 반등했다가 하락을 했고 이 차 지지, 저항이 지지로 바뀔 수 있는 자리면서 전저점이면서 육십일선 우상향으로 올라오는 지지선이 여러 개 겹쳐 있는 자리에서 다시 강하게 올라왔고, 지난 이, 삼월 저항과 팔, 구월 저항 받았던 자리에서 계속 공방을 펼치고 있습니다. 코스피가 지난 삼 일간 연속 하락이 나왔는데요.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저항임에도 불구하고 빠지지 않고 잘 버티고 있습니다. 이 자리를 돌파하면 어, 지난 시월 팔일 고점을 테스트하러 가는 거고, 그 자리를 또 매물소화 돌파하면 그 다음 자리를 향해서 갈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엘지에너지솔루션은 혹시 시장이 흔들리면서 시장이 빠지면서 시장 때문에 빠진다면 어, 눌림목 지지 확인 매수 기회가 좋겠고, 시장이 흔들리다가도 엘지에너지솔루션이 버티면서 돌파하면 돌파 매수도 노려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유한양행, 삼성바이오, 삼전, 한익, 엘지엔솔 차트를 함께 공부했습니다. 같이 공부하고 싶은 종목 차트 있으면 댓글 달아주세요.